산업안전기사 시험 어렵다고요? 5문제 중 3문제만 맞춰도 충분합니다. 과목별 40점, 평균 60점. 그게 끝입니다. 오늘도 합격을 향한 10분 루틴. 지금부터 5과목 화학설비 안전관리, 6과목 건설공사 안전관리, 5문제씩 모두 10문제 시작합니다. 공부 루틴은 채널 긹. 21번. 화학설비에서 반응 폭주를 방지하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1번. 열전도율이 높은 재료 사용. 2번. 반응 용기의 압력 증가. 3번. 냉각장치의 적절한 설치 및 운전. 4번. 반응물의 농도 증가. 정답은 3번입니다. 해설입니다. 반응 폭주는 발열 반응이 제어되지 않고 과도하게 진행되는 현상으로 냉각장치를 통해 온도를 적정 수준으로 유지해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입니다. 22번. 가연성 가스 취급 시 화재 폭발 예방을 위한 적절한 조치는? 1번. 가연성 가스와 산소를 밀폐된 용기에 함께 저장. 2번. 정전기 방지를 위한 접지 실시. 3번. 고온에서 가연성 가스를 사용. 4번. 점화원이 있는 구역에서 가스 누출 시험. 정답은 2번입니다. 해설입니다. 정전기는 가연성 가스의 점화원을 제공할 수 있으므로 접지를 통해 정전기를 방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입니다. 23번. 다음 중 화학설비의 부식 원인으로 볼 수 없는 것은? 1번. 고온, 2번. 산성염기성 물질, 3번. 마찰, 4번. 수분. 정답은 3번입니다. 해설입니다. 부식은 주로 화학 반응에 의해 발생하며 마찰은 기계적 마모의 원인이므로 직접적인 부식 원인으로는 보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입니다. 24번. 유해 화학물질 저장 탱크의 누출 사고를 대비한 필수 설비는? 1번. 고온가열기, 2번. 차단 밸브, 3번. 방류방지턱, 4번. 진공펌프. 정답은 3번입니다. 해설입니다. 저장 탱크 주변에 방류방지턱을 설치하면 누출 시 유해물질이 외부로 퍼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입니다.
25번. 화학설비 내부의 잔류가스를 제거할 때 사용하는 안전한 방법은? 1번. 고압의 산소 주입. 2번. 질소나 불활성 가스를 이용한 퍼지. 3번. 진공을 통한 산소 유입. 4번. 공기를 강제로 주입. 정답은 2번입니다. 해설입니다. 불활성 가스인 질소를 이용한 퍼지는 폭발 위험을 줄이고 안전하게 내부 가스를 제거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입니다. 26번. 비계 작업 시 추락 방지를 위한 필수 조치는? 1번. 발판 간격을 넓게 설치. 2번. 난간대를 설치. 3번. 안전모 착용 생략. 4번. 야간 작업 시 조명 생략. 정답은 2번입니다. 해설입니다. 비계 작업 발판에는 추락 방지를 위한 난간대를 반드시 설치해야 하며 이는 기본적인 산업안전 수칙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입니다. 27번. 건설 현장에서 흔히 발생하는 전도 사고의 예방 방법으로 적절한 것은? 1번. 바닥을 평탄하게 유지. 2번. 고소작업 중 작업 발판 제거. 3번. 이동식 사다리 미끄럼 방지 없이 사용. 4번. 케이블 및 자재를 통로에 그대로 방치. 정답은 1번입니다. 해설입니다. 작업장 바닥이 울퉁불퉁하거나 방치된 자재가 많으면 전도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 평탄한 바닥 유지가 기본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1번입니다. 28번. 건설공사 중 고소작업대의 안전점검 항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1번. 하중 제한 초과 여부. 2번. 작업자 음주 여부. 3번. 난간 및 추락방지대 설치 여부. 4번. 고정장치 및 이동성 점검. 정답은 2번입니다. 해설입니다. 작업자 음주는 중요한 안전 요소이지만 고소작업대 자체의 안전점검 항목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입니다. 29번. 굴착 작업 중 붕괴를 예방하기 위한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강우 후 즉시 굴착. 2번. 흙막이 공법 적용. 3번. 구조물과 가까운 곳에 굴착. 4번. 지하수 유입 무시.
정답은 2번입니다. 해설입니다. 흙막이 공법은 흙의 붕괴를 방지하는 공법으로 굴착 작업에서 필수적으로 고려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입니다. 30번. 건설 현장에서 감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조치로 가장 적절한 것은? 1번. 전선 피복이 벗겨졌을 경우 그냥 사용. 2번. 물기가 있는 장소에서 전동공구 사용. 3번. 누전 차단기 설치. 4번. 젖은 손으로 플러그 잡기. 정답은 3번입니다. 해설입니다. 누전 차단기는 전류 누설을 감지하여 즉시 전원을 차단하는 장치로 감전 사고 예방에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입니다. 10문제 끝. 과목별 5문제 중 3개 이상 맞히셨다면 오늘도 합격 루틴 성공. 산업안전기사 시험 과목별 40점, 평균 60점이면 합격입니다. 매일 딱 10분, 이게 진짜 합격 습관. 좋아요는 루틴 유지의 비타민. 구독은 합격까지 함께 가는 출석 체크. 하나씩 쌓아가는 합격 습관. 다음 영상에서도 함께 할게요. 여러분의 루틴 응원합니다. 공부 루틴은 채널 길.